자, 가겠습니다. 전자기 유도를 볼 건데요. 우리가 앞에서는 어 어쨌든 간에 자기장의 일단 방향이나 이런 걸 결정을 했잖아요.
네.
전자기 유도는 그겁니다. 자기장에 어떤 변화가 생겼다면 전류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자석의 움직임에 따라서 우리가 새로운 전류가 만들어지는 거야. 발전소 같은 데에서 이런 원리를 이용합니다.
발전기가 이어지죠.
네, 이게 전자기 유도입니다. 그래서 전자기 유도는 우리가 이런 말을 씁니다. 코일 내부를 지나가는 자기 선속이 변해야 된다. 이게 포인트가 됩니다. 자, 자기 선속은 뭐냐면 눈앞에 보이진 않아요.
네.
보이진 않는데 자석이 있어요. 자석.
네.
자석이 이렇게 있고 N극이 있고 S 있으면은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력의 방향이 있단 말이야. N극에서 나가 안 나가?
나가겠죠?
나가는 이런 선들이 있죠?
그렇죠?
이런 선들을 자기 선속이라고 합니다.
저 선조의 속도?
자석이 세면 셀수록 이게 많아요. 밀집하게 돼서 굉장히 많이 있어요.
저 선조의 속도 아니에요? 자기 선속은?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기 선속 아니에요.
속이 속도가 아니구나.
아, 그, 아, 그, 그 약간 비슷하긴 한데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 선속이 크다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좀 용어가 조금 애매하다.
어, 좀 애매하죠? 이런 거야. 잘 봐요. 어떤 원통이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네.
이 원통이야.
원통이에요?
아, 그냥 원통이야. 볼게. 자, 자석이 있어요.
네.
자, 여기서 우리가 자기 선속을 표현할 거야.
네.
자, 자기 선속을 한 이렇게 해서 점점 퍼지거든. 네 개만, 아니, 다섯 개만 그릴게.
저 정도 되겠죠?
어, 그럼 얘가 이 자석이 가까이 왔어.
네.
그러면 처음에는 가까이 있을 때는 고작 한 마리밖에 통과하지 않는데 좀 더 가까이 오게 되면 세 마리가 되고, 더 가까이 오게 되면 이렇게 다섯 마리가 되고, 물론 더 있기 때문에 더 가까워지면 일곱 마리가 되고.
네. 네. 넣으면 다 들어갈 거죠.
그렇지. 그러니까 결국엔 뭐냐면 원통을 지나는 이 자기선속의 횟수, 개수 자체가 바뀌어 안 바뀌어?
바뀌겠죠.
그게 이 말이라고.
자기 선속이 변했다.
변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아무튼
원, 내부를 지나가는 자기선속이 변한다. 그렇다는 건 뭐냐면
쉽게 말하면 그냥 코일과 자석의 거리를 얘기하는.
거리보다 얘가 움직여야 된다고.
그러니까 거리가 움- 변했다.
거리가, 거리가 근데 거리가 변했다라는 지문은 없고요.
거리가 변했다. 맞, 맞는 표현 아닌가요?
얘가 움직인다.
아니 그렇게 이해할 때. 아니, 그렇게 이해.
에, 근데 어쨌든 간에 움직인다, 알겠지?
그러니까 움직일 때
움직여야지만 내부를 지나는 자기선속이 변하기 때문에 이때 코일의 전류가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때 만들어진 전류 이름을 만들었기 때문에 유도했다.
유도 배웠.
유도 전류가 된다.
제가 또 유도 배웠거든요.
네, 그런 거 말고. 또 개드립하네 또 씨.
진짜 배웠는데요.
그런 거 말고요.
삼 년 배웠어요.
네, 조용히 하세요.
네.
자, 렌츠 법칙 할게요. 렌츠 법칙은 뭐냐면 유도 전류가 만들어지긴 할 거야. 그러면 이 전류가 방향이 있을 거 아니냐?
그렇겠죠. 알아요, 저.
이 전류의 방향을 어떻게 설계를 할 거냐면, 자, 자기 선속의 변화가 있겠지, 변화.
이겠죠?
이 변화를 방해하는 방향이에요.
자, 이게 뭔 소리냐면 봐봐요. 이렇게 생각하세요. N극이 가까워지면 자기 선속이 많아지죠.
그렇겠죠.
그러면 어떤 내부 원통 입장에서는 자기 선속을 방해해야 되니까 자기 선속을 감소시키고 싶잖아.
밀어내야죠.
밀어내야 되니까 이때 원통이 무슨 극이 되는 거야?
N극이 됩니다.
N극이 되고 반대쪽은 S극이 되죠?
아. 아, 네.
그래서 이 원통의 N극과 S극의 배열에 따라 이 손가락으로 해가지고 말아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이 경우에는 N극이 이쪽이니까 이렇게 많은 거고.
네. 그렇지. 그러면은 지금 N극이 가까이 오는 상황이니까 밀어내기 위해서 N극이 되겠지?
네.
그러면 이렇게 말리겠죠?
네.
그럼 이렇게 말리는 부분 찾아 안 찾아?
찾아야죠.
찾아봤더니 이 부분이 말, 길게 말리죠. 이렇게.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유도 전류가 생기는 거야.
오, 아, 그렇네요.
방향을 설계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방해하는 방향이. 알겠습니까?
네.
자, 이번에는 여기 N극이다.
네.
코일 입장에서. 자, 멀리 하니까 잡아 당기고 싶지?
네, 당겨야죠.
밑에 N극이죠?
이번에는 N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쪽에서 나오겠죠.
이렇게 말리는 거 이쪽이죠? 이쪽이죠?
네.
그래서 이렇게 A 검육에 그 다음에 B, A 검육의 B 방향이다 하는 거.
네.
이쪽을 질문해요 보통.
그럴 것 같네요.
이해가요? 그 S가 가까이 오면 밀어 안 밀어? 아니 그 밀어 안 밀어?
밀어야죠.
밀면은 지금 얘랑 동, 동일한 방법이지.
그러면 N을 이쪽으로 해야 되니까 아까랑 똑같이 되겠죠.
그렇지. 이렇게 얘랑 똑같이 에스엔.
네.
그럼 얘는 멀리 가니까 땡겨겠지? 쟤랑 똑같은 거.
첫 번째 거랑 똑같겠죠.
그렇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진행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결국에 뭐야? 렌츠 법칙은 정의가 뭐다? 자기 선속의 변화를 방해한다.
방향.
자기 선속이 많아지게 되면은 줄어들게 하는 방향이고, 자기 선속이 줄어들게 되면 강하게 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손가락을 설계하시면 그 렌츠 법칙이 되겠다.
많아지게 하는 방향이다.
알겠죠?
이상한 놈이네요.
음. 자, 갈게요.
하려는 건 계속 방해하는데.
이거 방향 찾는 건 굳이 안 할게. 방금 다 했고요.
네.
자, 이게 포인트야. 왕별. 이게 나와. 자, 요게 마더텅이나 이런 데서 좀 어렵게 나올 겁니다. 자, 보겠습니다. 지금 되게 별로 좋아하지 않아, 내가 그림이. 왜? 안 보여. <laughs> 안 보여서 별로 안 좋아해. 잘 봐봐요. 지금 현재요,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고 있는 자기장 있죠?
네.
이 자기장이 이렇게 설계가 돼 있다고 칩시다.
예.
자, 그때 요 네모난 코일이 있어요.
있겠죠?
자, 그러면 이 코일이 여기까지 왔을 때, 이 코일이 여기 지나갔을 때, 가다가 여기까지, 여기 딱 걸쳤을 때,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갔을 때, 이렇게 여러 가지를 한번 판단해 볼게요.
네. 네.
자, 항상 네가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서 일로 들어갈 때하고 여기 경계 보여?
네.
이 경계를 넘어갈 때와 여기서 여기로 갈 때와 여기 경계를 넘어갈 때만 따지시면 돼요.
그렇죠.
자, 그럼 볼게요. 여기로 이렇게 넘어갈 때는 지금 내부에 있는 코일이 안으로 들어가는 자기장이 점점 많아져, 안 많아져?
많아지죠.
많아지니까 방해해야 돼, 안 해야 돼?
해야죠. 그러면 위쪽이 N극이, 위쪽이 N극이겠죠.
그러면 나와야지. 그렇지. 그 위쪽에 N극이라 하지 말고 나오는 방향이지?
네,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말리지?
네.
이때는 전류 방향이 시계 방향이다. 아, 시계, 반시계다 하는 거예요.
네.
전류 방향이 무슨 방향?
근데 마, 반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이다 라고 하는 거 알겠어요?
네.
정확하게 해야 돼요.
네.
괜찮나요?
근데 저기서 밖으로 빠져나갈 때는
아, 어, 어, 네. 아, 이거부터 할게요. 자, 내 순서대로 봐요. 왜 이렇게 마, 마음이 먼저 가니?
아니, 저 중간에서 뭐 할 게 있나?
이거 해야지. 여기 딱 걸쳤을 때 내부에 지금 계속적으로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렇게 이동해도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겠죠.
변해?
아, 똑같겠죠.
그러니까 여긴 전류가 안 흘러.
어, 네.
유도전류 안 흐른다고.
네.
그러면 여기서 넘어갈 때는 지금 자기 선속이 줄고 있죠?
그러면 자기 선속을 받아야죠.
강해져야 되니까 들어가는 방향으로 해줘야겠죠?
들어가겠죠. 그러면 시계 방향이겠죠.
그렇지. 그런 걸 질문한다고.
음,
됐어요?
좋네요.
근데 이게 실제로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나오면 그래프를 나올 수 있고, 그래프로 나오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기장 일, 자기장 이, 자기장 삼 해놓고 이 자기장 세기를 또 다르게 해놓고 여기는 들어가는 게 아니고 나오는 걸로 하고 이렇게 나눠서 봐요.
허,
영역을.
더럽네요.
더럽지. 그치? 더럽다라는 게 표현이 딱 맞아. 그럼 내가 일, 이, 삼, 사까지 한번 얘기해볼게. 자, 별거 없어. 합산을 하시면 돼요. 이건가?
아이브이요.
아이브야?
아, 브이아이인가? 아, 아, 아이브이 맞아요.
아, 몰라 몰라.
아이브이 맞아요.
어쨌든 일, 이, 삼, 사. 그냥 합산으로 보시면 돼요.
네.
이 경계를 생각하시면 돼.
네.
그럼 얘는 지금 들어가는 거지?
네.
나오는 거지?
네.
그럼 얘 입장에서는 어때요? 좀 줄어들고 있죠?
네.
그러면 어때요? 강해지, 강해지게 하고 싶잖아, 맞지?
그러면 들어가겠죠.
그 들어가는 거지, 맞지?
네.
그 얘 입장에서 많아지고 있으니까 방해해야겠지?
그러면 밖으로 나와야겠죠.
그렇지. 아, 들어가야지. 방해하는 거니까.
아, 그렇네요.
그러면 결국에는 합산하게 되면은 결국 그렇지.
방향 같다.
방향 들어가는 걸로 하면 된다고.
네.
그때 유도전류가 이렇게 흐르는 거야.
그래도 그건 다행이네요.
이해가요?
네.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돼요.
네.
자기장 세기도 나오겠지 당연히.
네.
그 크기에 따라서도 누가 더 또이또이한지 확인해 주시면 돼요.
근데 어차피 방향 같은데 그게 의미가 있나?
아이, 우, 저건 운이 좋아서 그런 거고 내가 잘못했잖아. 내가 예시 든 거잖아. 저렇게 안 나오지 아저씨. 자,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 패러데이는요 결국에 렌츠 법칙을 통해 가지고 자기 선속을 방해하는 방향으로 유도 전류가 흐른다라는 법칙이고요.
그렇죠?
패러데이 같은 경우에는요 세기에 관련된 이야기야. 뭐라고?
세기.
세기입니다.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코일에 발생하는 전압이 포인트가 됩니다. 이 전압을 뭐라 그래? 유도 기전력.
유도 기전력.
자, 쉽게 생각해. 기전력이 곧 전압이야.
난 전압이다.
기전력이 곧 뭐라고?
전압이다.
전압이야. 그럼 유도 전압은 뭐겠어? 생긴 거지.
그쵸. 전압이 생긴 거죠.
원래는 전류가 흐르려면 기본적인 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전압이 있어야 돼.
그쵸.
그러면 유도 전류가 흐른다고 하더라도 전압이 생겨야 돼, 안 생겨야 돼?
생겨야죠.
그렇지. 말을 안 해서 뿐이지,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유도 전압이 생겨야 유도 전류가 생기는 거야.
그게 그리고 그게 유도 기전력이다.
그렇지. 그 전압을 유도 전, 기전력이라는 말을 쓴다고요.
왜 전압이 안 하지?
그거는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요. 자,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
아니, 네,
자, 봐봐요. 전압의 세기는요, 이게 포인트야.
네,
이게 뭐 같아? 이게 자기 선속의 변화고 이게 시간이야.
네, 네,
오케이. 이게 어찌 보면 너가 말한 아까 속도 같은 개념이죠.
네,
시간당,
네,
시간 동안, 시간당 자기 선속의 변화라는 뜻이 알겠어요?
네, 네.
짧은 시간 동안에 많이 변하는 게 짱이 알겠어?
그쵸?
오케이. 그리고 N은 뭐냐면 감은수, 코일의 감은수 알겠어요?
네.
근데 마이너스가 왜 붙는지 알아?
왜요?
방해하기 때문에 그래.
아, 그쵸.
개념 자체가 방해한다는 개념이라서 마이너스가 붙어야 된다고 알겠어요?
그쵸.
그래서 유도전류의 세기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이미 설정이 되어 있는 자기장, 즉 자석이 빠르게 움직이거나 그 다음에 코일의 감은수가 많을수록 이게 포인트죠. 자기력이 강한 자석. 알겠어요?
네,
그러면 결국엔 뭐다? 유도전류가 세진다. 유도기전력이 세지니까 유도기전력이 세진다. 알겠어요?
네,
어, 너무 당연한 얘기라서 어렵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실험을 한번 해보게 되면 여기 보이시죠?
네.
자, 자석을 가까이 대게 되면은 이제 어때요? 유도기전력이 생기니까 유도전류가 생기겠죠?
그렇겠죠?
오케이, 이해 갔습니까?
네,
그러면 자석을 아래로 움직일 때하고 위로 움직일 때는 방향이 서로 반대겠지?
네.
그러니까 켜지는 발광 다이오드가 달라져요. 자, 다이오드는 한쪽 방향으로 흐르게만 하는 거잖아, 맞지?
그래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어떻게 설계를 할 거냐면, 음? 봐봐, 이게 P, P 반도체, S, N 반도체 하잖아.
네, 네,
이해가요? 그럼 여기에 발광 다이오드 하나 연결하고 발광 다이오드 하나 연결해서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자, 만약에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게 되면은, 아, 뭐, 아, 여기도, 여기도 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네.
어쨌든 전류가 이쪽으로 흐르게 되거나 이쪽으로 흐르게 되거나 이걸 해서 발광 다이오드가 다르게 켜지게 만든다는 얘기라고.
전류 방향에 따라서 다 하나하나씩 대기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실험은 뭐냐면 자석을 아래로 움직일 때와 위로 움직일 때가 유도전류 방향이 반대다 보니까 전류가 반대로 흐르니까 다르게 다른 발광 다이오드가 각자 켜진다고.
네, 네.
이해 갔어? 음.
그리고 속도를 한번 빠르게 해봤죠.
네. 더 밝게 켜지네.
그랬더니 더 밝게 켜진다. 전류세기가 크단 얘기고, 감은수도 많이 해봤더니 더 밝게 켜진다.
그렇죠. 더 밝게 켜졌다.
당연한 거죠.
당연한 말만 하고 있네.
자, 이것도 시험에 나와요.
아, 이거 천천히 떨어지는 거.
네, 맞아요. 기억하네요. 이거 통합과 때 나왔잖아요.
얼마 전에 쇼츠에서 봤어요.
아, 그래요?
그 카이스트 대학교가 대학교에서 누가 물어봤대요. 저거 자르면 어떻게 되냐고.
뭘 잘라?
알루미늄 관 같은 걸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잘라요.
아, 단면을 자른다고?
원통이잖아요.
이렇게?
네, 이걸 잘라서 벌리는 거예요, 이만큼.
아, 벌린다고?
그래도 느리게 흐르더라고요.
음, 어차피 뭐 내부가 있긴 하니까 영, 그, 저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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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향을 주긴 하니까.
네. 근데 그거 자세하게 들어가면 되게 복잡하던데.
자, 음, 보시면 일단은 지금 구리관이 있고요.
네.
알루미늄관은 금속이기 때문에 도체잖아요, 저거는.
그렇죠. 의미가 없죠.
그럼 어, 결국에는 두 가지는 이제 낙하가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네.
그 다음 플라스틱관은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제 쭉 떨어지는 거죠.
그냥 이렇게 하는 것 같죠?
그리고 이 중에서도 구리관이 더 어때요? 낙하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린다는 얘기야.
왜 구리관이 오래 걸리지?
구리관은 난 기본적으로 이런 생각하는데 반도체라서.
구리가 반도체예요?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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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바- 반도체가 아니라 그, 그 뭐냐. 아, 뭐라 그래? 반자성체.
알루미늄 상자 상태고.
음, 그래서 그렇다고. 더 방해를 더 잘하겠지?
아, 아니, 삼 번에 써져 있네. 저거 보면 되겠다.
아, 씨, 뭐야. 이해갔어요?
네.
어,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금속마다 특징이 있으니까 그냥 그렇게 본다라고 하시고요.
아, 그거 얘기하는 전기저항 얘기인데요?
응?
구리가 전기저항이 이렇게 작, 작잖아요.
아, 뭐, 그래, 뭐, 그렇게 봐도 되고.
저거
전기장에 쓰니까 뭐, 그렇게 보셔도 되고. 이해갔어요?
네.
딱히 할 거 없어요. 됐죠?
음, 그러니까 전기저항이 작으니까 더 센 유도전류가 발생하였다 라는 거네요.
음. 자, 이번에 발전기 볼게요.
네.
발전기도 어쨌든 간에 저 유도전류를 만드는 거죠.
네.
자, 보시면은 자석이 이렇게 있거든요.
있네요.
근데 이제 이게, 이게 코일인데 이걸 돌리는 거야.
그쵸.
돌리면은 자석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쟤는 코일이 움직이니까 어쨌든 자기장의 변화가 생겨 안 생겨?
생기죠.
생기게 되겠지. 그러니까 패러데이 전자기 유도 법칙에 의해서 유도전류가 흘러 안 흘러? 흐르게 되겠죠. 그리고 움직이는 것 자체가 전기로 바뀌는 거기 때문에 운동 에너지가 전기로 바뀐다라는 표현도 하는 거고요.
네.
그럼 원리를 보면 이런 거죠. 지금 현재 N극에서 S극으로 자기장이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들어가죠.
들어가고 있는데 이때는 많이 들어가잖아, 최대로.
그쵸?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꺾였어.
그러면 더 늘어나게 하겠죠?
그러면 감소가 됐지?
네.
그러면 더 세게끔 해줘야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아래쪽으로 흐르게끔 우리가 이 손가락으로 하면 돼요.
네.
아이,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걸로 가야 돼.
운동하는 방향도 생각할 거니까.
아, 그거 모르는데.
그러니까 어쨌든 됐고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기 선속이 감소하니까 어때? 자기 선속을 더 세게 방해를 하는 방향으로 유도전류가 생긴다.
하겠죠.
뭐 그 정도 보시면 되고.
네.
알겠어요?
네.
괜찮죠?
네.
지금 하나만 더. 그럼 넓이가 변해 안 변해?
변하죠?
변하지. 그러면은 당연히 전류 방향이 바뀌겠지 계속.
네.
그래서 발전소에서 오는 전기는 항상 교류예요.
그 근데 집 오면 저 직류를 바꿔.
직류를 바꿔야죠.
저기 집 근처에 저 변압기가 있다고 하던데.
어, 근데 그 변압기에서 바꾸는 게 아니라 가정으로 들어오는 것도 다 교류로 들어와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전자제품 안에서 바꿔줘요.
아,
이 안에 다이오드가 들어있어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다이오드를 거치면은 한쪽 방향만 흐르게 만드는 직류로 바꾸는.
아, 맞아요. 전등은 교류잖아요.
네, 다. 이해하세요?
그 뭐야, 슬로모션 찍으면 껌뻑껌뻑거리잖아요.
어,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깜빡깜빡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다 교류가 된다. 알겠죠?
네.
어, 그거 아세요? 자동차 불빛도 다 교류예요.
네.
음.
그럴 것 같네요.
자, 지금 보시면은 전자기 유도 현상의 다양한 이용이에요. 이제 이거 하면 다 끝났어요.
네.
간단하죠? 자, 자석과 코일을 이용하는 장치에 이게 전자기 유도 현상이 어, 자석과 코일을 이용하는 장치가 있고요. 아마 코일끼리 이용하는 것도 있어. 코일만 이용하는 것도 있어.
네, 있네요.
어, 코일만 이용하는 거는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이라고 하는데 옛날에 기억나니? 변압기에서? 변전소?
아, 그때 공부 좀 했어가지고 기억 좀 나긴 하는데.
기억나지? 어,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이 배웠을 거야. 오케이? 그거 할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자석과 코일을 이용하는 게 첫 번째 뭐가 있냐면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자, 지금 보시면 진동판이 있고 코일에 자석이 그, 그 꽂혀 있어요.
네.
그러면 우리가 말을 하면 진동판이 흔들려 안 흔들려?
흔들리나요?
흔들리죠. 당연히. 안 흔들려?
진동?
아, 아 하면 흔들리지. 그 진음파에 의해서.
저희 말하는 게 음파가 그렇게 세요?
당연히 세지.
진동판이 약한 거 아니에요? 아, 일단 일단 흔들려야죠. 그래야 작동하니까.
야, 진동하는 판인데 안 흔들리겠냐? 야, 바람에 의해서도 지금 남, 나뭇잎이 흔들리는 것처럼 바람에 살살 너 하면 종이가 안 흔들려?
진, 진동판이 그 정도 약하군요.
약해야지. 그럼 강해야 돼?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당연히 약해야지.
그렇죠. 아, 그래? 아, 그래, 쇠로 막아놓는 이유가 진동판에 주 영향을 못 주게 하려는 거였구나.
당연한 얘기를 몇 번, 뭐 당연한. 아니, 근데 그거를 왜 디테일하게 보는 거야? 그냥 진동판이니까 흔들린다고 보면 되지. 뭘 이렇게 이게 그렇게 약해요? 이게 뭔 상관이야?
아니, 궁금하잖아요. 재밌잖아요.
뭐지? 아무 상관없는데.
전 재밌는데.
닌 재밌지 당연히. 왜냐면 닌 질문하는 사람이고 난 그걸 의미 없게 듣는 사람이니까 난 다르지.
네, 전 재밌.
닥쳐요. 진동판은 당연히 흔들려 안 흔들려?
흔들리죠.
흔들리면 자석이 왔다 갔다 움직여 안 움직여?
움직이겠죠.
그러면은 코일에 유도전류가 흘려 안 흘려?
흐르겠죠.
그러니까 그 유도전류의 패턴 자체가 음악으로 들어가는 거야. 알겠어? 소리가.
음.
그렇게 해서 인지하는 거야. 알겠어요?
네.
자, 이번에 자전거 전조등이죠?
네.
자, 우리가 바퀴를 돌리면 바퀴가 축바퀴가 여기하고 맞, 그 맞춰져 있어요.
그죠?
이게 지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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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거든? 그럼 이게 돌아가 안 돌아가?
돌아가죠?
돌아가면 안에 있는 자석 있죠?
이게 계속 돌아가니까
자석이 돌아가니까 유도전류가 생겨요. 그러니까 뭐야? 불이 켜지는 거지.
음, 그쵸.
음. 만약에 여기다가 전선 연결해서 배터리에 연결하게 되면은 이게 뭐가 되는 거야?
알죠.
전기자전거 발전소가 되는 거야.
어, 그런 거 다 놓고도 괜찮겠다.
만들 수 있어요, 실제로.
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재료만 있으면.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이거 자이로드롭이에요. 아주 재미있는 얘기 한번 해볼게요. 자이로드롭 보시면은 의자 뒤쪽에 금속판이 있어요.
음, 네.
자석도 있고요. 그러면 이게 지금 어떻게 되냐면 위에서 떨어져 안 떨어져?
떨어지죠.
떨어지지. 그러면 유도전류가 생겨 안 생겨?
생기죠.
생기게 되면은 운동을 방해하는 거야.
그죠?
이해했어요?
움직이니까 자석을 달았어요. 아, 그렇겠네요.
그래가지고 떨어질 때 초반에는 훅 떨어지다가 훅 방해를 합니다.
가면 숭 맞아요. 그렇게 떨어져요. 자유도.
이해했어요?
네.
음, 근데 저 자석이 되게 커요.
그쵸, 커야죠.
어.
그 키로만 몇십, 몇백 킬로 할 텐데. 거의 톤, 거의 톤 단위일 텐데.
이해갔어요? 네, 그리고 전자기타. 전자기타도 보게 되면은 이게 지금 자석에 코일이 막 잠겨져 있거든?
네.
그래서 이거를 띵 튕기면은 어떻게 돼요? 자석과 코일의 움직임에 따라서 뭐 어떻게 됩니까? 진동이, 진동이 생기는 게 아니고 자석의 움직임에 따라서, 맞아요?
진동이 생긴 것 같잖아요.
그래서 코일을 통과하는 자기장이 변하기 때문에 기타줄이 진동하면서 음, 그렇기 때문에 유도전류가 흐르니까 그게 패턴 자체로 바뀌어서 전기신호로 들어가게 된다.
네. 된다.
자, 다음은 이제 코일만이야. 이게 좀 중요해.
네.
자석, 자석 있어 없어? 없어.
네.
백 퍼센트 코일이야. 일 차 코일과 이 차 코일 보시면 돼요. 알겠어요?
네.
자, 우리가 예전에 배웠을 거예요. 전력 배웠을 때. 일 차 코일, 이 차 코일.
이 차 코일.
이거는 백 퍼센트 이제 발전소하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전기가 들어가.
네.
이해갔어?
네.
떨어져 있지.
네.
그래서 여기서 넘어갈 때가 전자기 유도 현상에 의해서 넘어갑니다.
네.
이해갑니까?
네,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자, 그러면 일 차 코일은 지금 뭐가, 뭐라, 일 차 코일에 흐르는 뭐가? 전류가 뭘 만들어? 자기장 만들어 안 만들어?
아니,
그러면 그걸 누가 인지를 해? 이 차 코일이 인지하게 되면 이 차 코일 전류가 생겨 안 생겨?
이 차 코일 생기겠죠?
생겨. 그 원리 알겠어요? 자, 첫 번째 금속 탐지기입니다.
네.
자, 금속 탐지기 보게 되면은 지금 일 차 코일에 아마 있을 거예요. 오케이?
네.
교류에 의한 자기장.
네.
그러면 자기장이 생겨 안 생겨? 이 금속 탐지기에.
생기겠죠?
그러면 지나가게 되면 이제 금속 있죠?
네.
금속도 자기장이 있잖아.
유선속이 변했겠죠?
그렇지. 그러면 유도전류가 바뀌, 유도전류가 생기게 되겠죠?
그때
<laughs> 그래, 맞아요. 뭐 잉 이러고 있어요.
네.
자, 무선 충전기 이거 많이 쓰잖아요.
저 안 쓰는데요.
안 써요? 죄송합니다. 자, 충전 패드 전기 코드에 꽂혀 있죠?
네. 아, 그렇죠.
충전기가 일 차 코일이에요.
네.
이해했습니까? 그러면 전력 수신기가 이 차 코일이죠?
네.
어, 이게 핸드폰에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 여기서 자기장 발생하고 여기서 자기장 발생하게 되면은 그렇지, 이쪽으로 이제 뭐 전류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유도전류를 다양하게 발생해서 충전하는 거죠? 아니, 뭐 그런 거겠네요.
졸라 신기하죠?
네.
음. 그리고 인덕션 레인지도 마찬가지야. 오케이? 자, 여기서도 지금 일 차 코일에 인덕션도 코드, 코드 꽂아요.
네. 네, 꽂아야죠.
그러면 코드를 꽂아야 자기장 생겨 안 생겨?
생겼죠?
생기게 됩니다. 알겠죠? 그러면 요 판이 금속이거든?
네. 네.
그러면 여기 전류가 생겨 안 생겨?
생기겠죠?
생기는데 그냥 생기는 게 아니야. 어제 질문해. 선생님 여기 손으로 만지면 전류가 감전됩니까? 이게 아니야. 이 밑에 전류 판이 있어. 인덕션 레인지 있잖아.
네.
그 인덕션 레인지 전용 후라이팬 같은 거 있어.
알아요.
아래쪽이 달라, 일반 팬이랑.
아,
아래쪽에 전류가 흐를 수 있는 이게 동글동글한 그 무늬 같은 거 있거든?
네.
어, 그런 무늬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여기에 가열되는 거야, 바닥이.
그러면 켜놓고 아무것도 안 올려놓으면 가열 안 돼요?
뭐야?
켜놓고 아무것도 안 올려놓으면.
가열은 계속 되지. 야, 너 생각 가스레인지 불 켜놓으면 계속 가열돼, 안 돼?
아니, 네.
가열은 돼.
진동 때문에.
에?
진동 때문에.
뭔 진동?
코일이 진동해가지고.
뭔 소리야? 판에서 그냥 유도 전류가 흐른다고.
네.
근데 뭐 진동이 있어, 이게? 이거 진동이란 말이 있어요?
네. 진동하는 그 자기장.
어디 있어요?
진동하는 자기장.
어?
진동하는 자기장.
아, 진동한 자기장? 근데 이거는 자체적으로 진동하는 거니까 상관없잖아. 얘 가만히 두는 건데?
네. 네.
너 그럼 얘 진동해야지 이렇게 계속 해야 되네?
어우, 이거 계단 편하겠네요.
말이 안 되죠. 그리고 마그네틱 카드 판독기도 마찬가지고 도난방지, 도난방지 자체 많이 쓰잖아. 그래서 가끔 뭐해? 저거? 도난방지 장치 알아 몰라?
알죠?
옷가게 가면 어떻게 돼? 잉 소리 나지? 근데 가끔 뭐야, 오류나는 경우 있지?
네.
그 경우는 어떤 경우인지 알아? 네 가방에 금속이 있거나 네가 핸드폰이 어떻게 잘못 작동해가지고 자기장이 생기거나. 자기장을 인지하면 된다고.
예.
그러면은 오류가 생긴다고.
그렇죠.
근데 내가 봐봐, 옷가게에서 자석 붙어있잖아.
예.
그 자석 때문에 지나가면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렇죠.
근데 나는 옷을 훔쳐가지도 않았는데 그냥 지나가서 삐삐삐 울릴 때 있어 없어?
있죠.
있어. 왜? 내가 핸드폰 갖고 있어서 그래 그래.
네.
물론 그건 있어. 핸드폰을 갖고 있다고 무조건 울리냐? 그건 또 아니야. 핸드폰 자체에서 나오는 자기장 자체가 변화가 생기게 되면은 운이 나쁘면은 그렇게 오류가 생기는 거지.
그렇죠.
음, 이해하세요?
네.
자, 일 번 볼게요.
네.
지금 막대 자석을 가까이 할, 지금 전류가 흐르기만 한다면 움직이기만 하면 돼. 가깝게 가까이 할 때나 멀리 할 때나 그 다음에 멀리 할 때. 그러니까 지금 기역, 니을, 리을 다 정답.
네.
정지만 안 하면 됩니다.
그죠? 움직이기만 하면 되죠.
이, 이 번은 확인하면 되죠. 가까이 오는 거니까 밀어내겠지?
네.
어게인. 그 다음
아니, 색반전 돼가지고 이제 S가 빨간색이죠.
그렇네요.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말리는 걸 찾으면 되지?
네.
이쪽이네. 이렇게 전류가 흐르겠다.
A에서 A, R, B겠죠?
음, 그러면은 A, R, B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B요?
됐다 싶죠?
둘 다 쉽네요.
어, 이건 방에 갔던 거? 이거, 이거, 바, 이거 막대기가 지금 말려있는 거 똑같거든?
너무 쉽죠? 그 엔에스만 써놓으면 되죠, 그럼.
어, 맞아. 쌤도 그렇게 해요. 밀어내고 잡아당기고 얘도 밀어내고 얘는 잡아당기고 그러면 이거 이거 같고 이거 이거 같다. 끝.
그?
굳이 뭐. 에휴, 씨. 이거 그 뭐지? 기전력이지? 어, 마이너스 해주시고 N은 이백이고 영 점 일 초죠?
N. 네.
영 점 일 초분의 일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러면 이거 십이죠?
네. 네. 마이너스 이천 볼트.
음, 그치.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얘는 뭐야? 아, 가는 어제 수직으로 들어가 있대요. 어, 그치. 내가 이 말한 그래프네요. 지금 보시면 시간에 따라서 지금 A에서 도선에 발생하는 유도 전류 방향인데, 어, 뭐야 이것도. 아, 지금 보시면 자기장 세기를 변하게 하는 거야.
네.
요 들어가는 자기장이 세진 거야.
그쵸. 많아졌죠.
얘, 어, 세진 거야. 그러니까 세지니까 방해를 해야 되잖아.
그러면 나오겠.
그러면 어, 나오는 거지.
아, 나.
나오는 거 맞지? 들어가는 거에 반대니까 나오는 거.
아, 맞죠.
그러니까 시계 무슨 방향? 반대 방향.
반대 방향.
반시계. 알겠어요?
네.
자, B는요, 자기장이 일정하게 유지되니까 여기는 변함이 없죠?
네.
이때는 전류가 안 흘러요.
네.
그래서 B는 전류가 빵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C 같은 경우는, C 같은 경우는 지금 자기장이 좀 약해지고 있죠?
생기겠죠, 그럼.
그러면 강해지게 할 거니까 얘 방향에 맞춰 들어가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들어가겠죠.
그러면 시계 방향.
그럼 시계 방향.
어쨌든 세게 비교하는 거니까 이게 C가 더 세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네.
전자기 유도 현상은 마지막에 전류로 들어가는 거야. 전자기타 전류 들어가고요. 전기 만들고요. 마이크도 이제 정보가 이제 전기로 들어가고, 얘도 전자기 유도지만 스피커는 아니죠. 스피커는 뭐예요? 마지막이죠, 마지막. 얘는 이제 운동으로 나타내요, 맞지?
아, 그렇죠.
진동판을 흔들어서 최종적인 거니까.
반대네요. 반대죠, 반대.